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시댁 가족들과 식사를 하던 중 시누이 입에서 놀랄만한 말이 새어나왔어요. 저기, 내가 오늘 다 모이라고 한 이유가 있는데 그게 말이야. 사실은 다 결혼할까 해. 뭐? 결혼? 갑자기? 시어머님 입에서 외마디 비명소리가 터져나왔는데요. 30 후반이 다 돼가도록 결혼 얘기는커녕 시누이가 누구를 만나고 있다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시어머님뿐만 아니라 우리 부부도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시누이를 바라보고 있었고 가족들을 둘러보던 시누이가 감정 없는 목소리로 다시 입을 열었어요. 그 표정들은 뭐야? 마치 내가 결혼을 하면 안 될 것 같다는 표정들이네. 아니, 그런 건 아닌데 너무 갑작스러우니까 그렇지. 맞아, 형님. 내내 아무 말씀도 없다가 다짜고짜 결혼 얘기 꺼내니까 우리 모두 당황한 것뿐이에요. 혹시나 시누이가 기분이 나쁠까 싶어 제가 급히 변명을 하고 있었는데요. 확실해지면 말하려고 말 안 했던 것뿐이야. 라는 말만을 할 뿐 별일 아니라는 듯 식사를 할 뿐이었어요. 그 모습에 문득 시댁 가족들과의 첫 만남이 떠올랐습니다. 결혼 이야기가 나오던 어느 날 남편이 계속 눈치만 볼 뿐 선뜻 말을 꺼내지 못하고 있는 모습에 제가 먼저 물었어요. 왜 그렇게 눈치를 보는 거야? 나한테 뭐 죄 지은 거 있어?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우리 가족들 만나야 하잖아. 근데 누나가 밖에서 보면 어떻겠냐고 하던데 괜찮을까? 밖에서 식사하자는 말인 거지? 응, 누나가 그게 나을 것 같다고 하더라고. 난 별 상관없어. 설마 그것 때문에 그렇게 눈치를 봤던 거야? 아니, 자기네 집에서는 진수성찬을 차려주셨는데 밖에서 본다고 하면 혹시나 자기가 기분 나빠할까 봐 그랬지. 난 집에서 식사했으면 했는데 누나가 굳이 밖에서 만나자고 하더라고. 난 괜찮아. 우리 엄마야 음식 만드는 거 좋아하시니까 그런 거지만 밖에서 만나는 것도 나쁘지 않지 뭐. 제가 대수롭지 않게 대답했는데요. 남편이 다시 쭈뼛거리며 눈치를 봤습니다. 오늘따라 왜 자꾸 눈치를 보는 거야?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우리 누나 말이야. 나쁜 사람은 아닌데 말투가 좀 쌀쌀맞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해 좀 해줘. 아니, 어느 정도길래 민성 씨가 이렇게 쩔쩔매는 거야? 우리 누나는 아무도 못 이겨. 사실 자기 만나기 전에 사귀던 사람 있었다고 했잖아. 어, 1년 넘게 사귀었는데 결혼 앞두고 헤어졌다던 그 사람? 그래. 사실 그때 상견례 자리에서 난장판이 났었어. 아니, 상견례 자리에서 난리 날 게 뭐가 있다고?
제가 놀란 채 남편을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남편이 그날 있었던 일을 어렵게 털어놓기 시작했어요. 남편 말에 따르면 시누이 성격이 불같아서 조마조마하고 있었다는데요. 그날 전 여친 가족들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했다고 하네요. 우선은 전 여친 부모님의 첫인상은 시댁 가족들을 무시하는 듯한 그런 눈빛이었다는데요. 마치 자신들이 훨씬 우월한 존재라는 듯한 발언을 서슴지 않았다네요. 사실 우리 딸이 정상적인 집사람이랑 결혼하길 바랬습니다. 여기서 정상적이란 말은 다른 뜻이 있는 게 아니라 양가 부모님 다 있고 화목한 그런 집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고 힘들게 살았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상적이고 화목한 집안에서 자란 우리 딸하고 마찰이 생길 수도 있기 마련이잖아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자격지심, 피해의식. 당사자들은 잘 모르겠지만 그런 것들이 뿌리 깊게 박혀있는 경우를 수도 없이 봐서 걱정이 많이 됐습니다. 전 여친 엄마의 거침없는 말에 시누이 얼굴이 울그락불그락해져 있었지만 시누이가 주먹까지 움켜쥔 채 참느라 애썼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음 순간 전 여친 엄마 입에서 더욱 기가 막힌 말이 튀어나왔다네요. 거기다 시누이 자리도 좀 많이 걱정이 돼요. 그렇잖아요. 요즘 대학을 안 나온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고등학교 나와서 공장부터 안 해본 일이 없다면서요. 물론 가족들을 위해 희생한 거 우리가 왜 모르겠습니까? 아주 훌륭한 일이죠. 그렇지만 결혼 앞둔 우리 딸 입장에서는 환장할 노릇 아니겠습니까? 제가 고등학교만 나온 게 뭐가 환장할 노릇이라는 겁니까? 참고만 있던 시누이가 전 여친 엄마를 매섭게 노려보며 물었다는데요. 아니, 이건 그냥 상식적으로 그렇잖아요. 우선 대학도 못 가봤으니까 말도 안 통할 게 뻔할 거고 가족들을 위해 희생했으니까 뭔가 바라는 것도 많을 거고 그럴 거 아닙니까? 거기다 홀시어머니도 보통 문제가 아니고요. 그런 상황이신데 상견례 자리는 왜 나오신 겁니까? 그렇게 귀한 따님인데 결혼은 안 되겠네요. 우리도 귀한 내 동생을 그쪽처럼 막대먹은 집에 장가 못 보내겠습니다. 그럼 결혼은 없던 일로 하시죠. 뭐? 지금 뭐라고 했어? 어디서 버르장머리 없이 어른한테 따박따박 말대꾸야 말대꾸가. 이러니까 대학 안 나와서 무식하다는 소리를 듣는 거야. 이래서 내가 영 마음에 안 들었던 거라니까. 홀시어머니의 시누이까지 진짜 답 없는 집구석이네. 전 여친 엄마가 말을 하던 순간 시누이가 탁자를 뒤집어 엎어버렸다네요. 결국 남편과 전 여친은 그렇게 헤어졌답니다. 그때 생각이 다시 나는 것인지 남편이 긴 한숨을 내쉬고 있었는데 제가 놀란 채 되물었습니다. 뭐? 그러니까 식당 탁자를 뒤집어 엎어버렸다고? 어, 우리 누나 성격 장난 아니거든. 근데 우리 엄마 보고 홀 시어머니가 어쩌고 저쩌고 하니까 거기서 눈이 확 돌아갔다고 하더라고. 암튼 요점은 우리 누나 성격이 진짜 보통이 아니라는 거야.
남편이 고개를 푹 숙인 채 다시 긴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 모습에 제가 또다시 물었습니다. 근데 누님이 매사 그렇게 뒤집어 엎고 그러는 건 아닌 거지? 매사 그런 건 아닌데 암튼 성격이 어마어마해. 그래서 누나 말투 때문에 혹시나 자기가 상처받을까봐 미리 말해주는 거야. 남편 얼굴에 걱정이 가득해 보였는데요. 도대체 어느 정도길래 그러는 것인지 궁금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한 식당에서 시댁 가족들을 만났는데요. 남편은 계속 쩔쩔 매고 있었고 시어머님도 시누이 눈치를 보느라 여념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냥 딱 보더라도 집안의 독불 장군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막상 만나보니 독불 장군치고는 너무나 예의 바른 모습이었다고 해야 할까요? 시누이와 제가 나이 차이가 많이 났지만 시누이는 단 한 번도 제게 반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게 당연한 것이겠지만 그동안 남편에게 무시무시한 사람으로 들었던지라 혹여나 말을 함부로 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했었거든요. 다만 예의가 바르긴 했지만 어딘지 모르게 차갑고 정확히 선을 긋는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게는 그 모습이 오히려 좋게 보였다고 해야 할까요? 마치 감정이 없는 듯 많이 차가운 느낌이긴 했지만 워낙 예의 바른 모습에 큰 문제는 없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그렇게 잠시 뒤 주차장에서 마지막 인사를 하고 난 뒤 남편이 두 분을 차에 태우려고 했는데 시누이가 한심하다는 듯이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넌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어? 내가 뭘? 남편이 잔뜩 긴장한 표정으로 시누이와 저를 번갈아가며 바라봤는데요. 시누이가 한심하다는 듯이 다시 말했어요. 넌 유미 씨 데려다줘야 할 거 아니야. 아, 알았어. 유미야, 얼른 타. 겉으로는 쌀쌀맞은 듯 해보였지만 마음 따뜻한 그런 사람임을 한눈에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날 집에 데려다주면서 남편이 걱정스레 물었어요. 우리 누나 성격 많이 거칠어서 놀랐지? 거칠다니? 뭐가 거칠다는 거야? 난 잘 모르겠던데? 그러니까 말투가 많이 차갑고 거침없고 그렇잖아. 잘 모르겠던데? 난 오히려 누님 같은 분이 더 좋더라고. 뭐? 우리 누나 같은 사람이 좋다고? 내가 회사 다녀보니까 여자들 시기 질투에 뒤에서 호박씨 까고 진짜 상상을 초월하거든. 근데 누님 같은 성격은 오히려 그러진 않거든. 싫으면 싫다, 좋으면 좋다. 앞에서 말하는 성격이 뭐가 나쁘다고 그래? 오히려 앞에서는 좋아하라고 하고는 뒤에 가서 엄청 뒷담하는 인간들이 나쁜 거지. 내가 그런 일을 한두 번 겪어본 게 아닌데 오히려 누님 같은 분은 좋더라고. 제가 오히려 안심이 된다는 듯이 말을 했는데요. 남편이 고개를 갸우뚱거리다 다시 물었어요. 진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대부분은 우리 누나 엄청 무서워하던데. 무섭긴 어디가 무서워. 오히려 예의도 엄청 바르시고 난 좋기만 하던데. 민성 씨는 저런 누님이 있다는 걸 진짜 감사하게 생각해야 해.
그렇게 봐줘서 정말 고마워. 유미 네가 그렇게 말해주니까 이제 안심이 된다. 남편이 배시시 웃으며 좋아서 어쩔 줄을 몰라 했습니다. 그 뒤 우리는 별 문제 없이 상견례를 했는데 집에 돌아온 엄마가 역시나 신기한 듯 입을 열었어요. 골 시어머니랑 시누이가 있다고 하길래 걱정했는데 괜한 걱정을 했네. 그치? 좋은 분들 같지? 그러게. 특히나 네 시누이는 사람 참 좋아 보이더라. 어쩜 그렇게 예의가 바른지 내 딸보다 더 나아 보여서 내 딸 하고 싶더라니까. 엄마, 딸 앞에 두고 너무한 거 아니야? 그런 똑 부러지는 딸 하나 있음 밥 안 먹어도 배가 부르겠어. 라며 엄마가 시누이를 유독 마음에 들어 했습니다. 잠시 후 남편이 만나자고 전화를 했고 나가서 만났는데요. 남편이 신이 난 목소리로 떠들어댔어요. 전에 그런 일도 있고 해서 엄청 긴장하고 있었거든. 근데 너무 잘 끝난 것 같아서 정말 다행이야. 누나가 장인 장모님 좋은 분들 같다고 칭찬까지 했다니까. 말도 마. 우리 엄마는 누님이랑 나랑 바꾸고 싶다는 소리까지 했어. 진짜 그러셨어? 어, 누님이 엄청 예의 바르고 똑 부러진다고 그런 딸 가진 어머님이 부럽대. 대놓고 내 앞에서 그러더라니까. 사실은 집에 돌아가는 길에 엄마가 눈물을 흘리셨어. 그게 무슨 말이야? 혹시 우리가 무슨 실수라도 한 거야? 아니, 실수가 아니라 유민의 가족들이 너무 좋은 분들 같다고 말 한마디 한마디를 참 고맙게 한다고 그러시더라고. 우리가 그랬나? 그냥 별말 안 한 것 같은데. 어머님께서 우리 누나한테 그러셨잖아. 우리 유미가 참 철이 없고 그래서 걱정입니다. 그런데 누님 보고 나니까 다행이란 생각이 드네요. 철없는 우리 유미 좀 잘 좀 가르쳐 주세요. 라고 했잖아. 그것 때문에 눈물까지 흘리셨다고? 유미 너는 잘 모르겠지만 집안 형편 때문에 누나가 대학을 못 갔잖아. 엄마는 그게 제일 후회가 되나 보더라고. 거기다 전에 그 사람들이 우리 누나 대학 못 나왔다고 무시하고 그랬잖아. 그랬다면 다행이네. 근데 우리 엄마는 진심이었을 거야. 라며 제가 배시시 웃었는데요. 남편이 조용히 눈물을 훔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그동안 얼마나 마음고생을 했을까 하는 생각에 안쓰러운 마음마저 들었어요. 그렇게 우리는 가족들의 축복 속에 결혼식을 올렸는데요. 혼수부터 대부분은 생략하고 우리가 모은 돈에다 양가에서 도움을 주셔서 작은 아파트도 하나 구입했어요. 지방이기에 가능했던 일이었지만 얼마나 뿌듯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신혼 살림부터 이것저것들을 다 채우다 보니 돈이 부족할 수밖에 없었고 신혼여행은 제주도로 가기로 했는데 며칠 후 남편이 신난 목소리로 말했어요.
자기야, 누나가 우리 신혼여행으로 발리라도 다녀오래. 발리? 됐어. 그건 나중에 가면 되지. 우리 돈 아껴 써야 해. 한 번뿐인 신혼여행인데 나중에 후회한다고 누나가 돈 보태줄 테니까 다녀오래. 형님이? 그래서 돈을 받았단 말이야? 그럼 주는 걸 어떡해. 내가 안 받는다고 했더니 막 화까지 냈다니까. 우리 누나 고집 못 꺾는 거 잘 알고 있잖아. 라는 남편의 말에 생각지도 못한 신혼여행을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누이의 배려는 그것뿐만이 아니었는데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 시댁에서 지원해준 상당 부분을 시누이가 지원해줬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어찌나 놀랐던지 남편을 나무라며 시누이에게 사과까지 했습니다. 형님이 도와주신 건 줄 알았으면 안 받았을 텐데 죄송해요. 내가 좋아서 그런 건데 사과는 무슨 사과야. 그래도 너무 많이 도와주셨잖아요. 형님이 도와주신 돈은 저희가 매달 조금씩이라도 갚아나갈게요. 그 돈을 갚아나가다니 지금 무슨 소리라는 거야. 형님도 결혼하셔야 하는데 그 돈을 어떻게 받아요. 너무 큰 돈이라 죄송해서 못 받겠어요. 난 결혼 안 하고 혼자 살 생각이니까 걱정하지 마. 난 오히려 매사 고맙게 생각해주는 올케한테 더 고마울 뿐이니까. 라며 시누이가 어색한 미소를 지었는데요. 시어머님이 신기한 듯 외쳤어요. 우리 며느리가 들어온 뒤로 우리 딸이 자주 웃네. 딸, 웃으니까 얼마나 보기 좋니? 앞으로는 자주 좀 웃자. 엄마는 내가 인상만 쓰고 있었다는 듯이 말을 하네. 시누이가 볼멘 소리를 했지만 얼굴에 화색이 돌고 있었습니다. 결혼 후에도 시누이는 제게 예의 바르게 행동을 하며 많은 도움을 줬어요. 우선은 시아버님 제사 음식도 시댁 가족들끼리 준비를 하고 굳이 부르지도 않았지만 제가 참석을 했더니 시누이가 조용히 말했어요. 올케, 바쁠 텐데 뭐하러 왔어? 그리고 난 결혼 안 할 거라 내가 계속 제사 지낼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사실 제사 안 지낼까 했는데 고생만 하시다 돌아가신 아빠가 서운해하실까 싶어서 아빠가 좋아하시던 음식들만 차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 라며 일체 도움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었는데요. 명절이 되면 시누이가 시어머님을 모시고 여행을 가서 남편에게 전화를 했어요. 엄마랑 여행 왔으니까 올케랑 같이 사돈 어르신 두 분 뵙고 와. 우리 명절 선물이랑 잔뜩 사놨는데 무슨 여행을 가. 우리 인생이니까 상관하지 말고 처가댁 가서 차례 음식 만들 때 열심히 도와드리고 와. 라는 당부까지 했습니다. 그 바람에 엄마와 제가 항상 미안해했지만 시누이는 그저 웃으며 말할 뿐이었어요. 요즘 아들, 딸 그런 게 어딨겠어. 명절인데 사돈 어르신 두 분도 딸이 얼마나 보고 싶겠어. 엄마는 내가 챙길 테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 라며 안심을 시키곤 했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었는데요. 제가 출산을 했을 때는 남편에게 끊임없이 잔소리도 했어요. 출산하는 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니라고 하니까 네가 다 챙겨야 해. 혹시나 올케 입에서 힘들다는 말이 나오기만 해봐. 내가 쫓아가서 가만 안 둘 참이니까. 알았어. 내가 얼마나 좋은 남편인데 그런 말을 해. 남편이 볼멘 소리를 했지만 시누이는 항상 배려하고 또 배려했습니다. 그 뒤에도 우리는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었는데요. 그날 시누이 입에서 결혼이라는 이야기가 나왔으니 가족 모두 놀랄 수밖에요. 특히나 시어머님이 놀란 채 몇 번이나 물었습니다. 진짜 결혼을 한다는 거야? 어떤 사람인데? 괜찮은 사람인 거야? 엄마, 내가 설마 이상한 사람이랑 결혼한다고 할까봐 그래? 아니, 내내 결혼 생각 없다고 하다가 갑자기 말을 꺼내니까 걱정돼서 그렇지. 좋은 사람이야. 내 성격 다 받아주는 것만으로도 좋은 사람이란 증거 아니겠어? 시누이가 가족들을 안심시켰고 얼마 뒤 고모부를 소개시켜줬는데요. 시누이가 왜 결혼을 결심했는지 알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그 뒤 시누이는 결혼식 준비를 했고 어느 날 제가 시누이에게 통장과 현금카드 하나를 건넸어요. 형님, 이거 받으세요. 이게 뭔데? 그때 형님이 우리 결혼할 때 도와주셨잖아요. 그리고 제가 매달 갚아나간다고 했잖아요. 근데 형님이 안 받으셔서 매달 이 통장에 넣어뒀어요. 라는 제 말에 형님이 통장을 확인하다가 놀라서 외쳤어요. 뭐야, 내가 준 돈보다 더 많은데? 그동안 형님이 베풀어주신 거에 비하면 이까짓 거 아무것도 아니죠. 제 마음을 돈으로 표현하는 것 같아서 정말 죄송하긴 한데 이렇게라도 마음을 전하고 싶었어요. 아무래도 저는 전생에 나라를 구한 게 아닌가 싶었거든요. 그렇지 않고서야 제 주제에 이렇게 좋은 시댁 가족들을 어떻게 만날 수가 있겠어요? 제 말에 시어머님이 연신 눈물을 훔치며 제게 고맙다는 말을 했어요. 세상에나 그동안 매달 이렇게 모았던 거니? 네가 나보다 낫구나. 이렇게 맘 써줘서 정말 고맙다, 고마워. 아니에요. 당연한 거잖아요. 라며 제가 싱긋 웃고 있었는데요. 통장을 빤히 바라보던 시누이가 다시 물었습니다. 근데 통장에 찍힌 이 글자는 뭐야? 형님 사랑해요? 뭐야, 밑에는 형님이 결혼하게 해주세요? 매달 돈 넣을 때마다 제 마음을 이체 메모에 적어놨어요. 라며 제가 다시 방긋 웃었습니다. 사실 통장에 돈을 입금할 때마다 염원을 담아서 보내곤 했거든요. 그런데 통장을 한동안 뚫어져라 바라보던 시누이 눈에서도 눈물이 비오듯 쏟아졌습니다. 형님, 저는 활짝 웃으시라고 그런 건데 형님이 눈물 흘리시면 제가 민망하잖아요.
고마워서 그래. 올케, 진짜 고마워. 내가 올케 덕분에 많이 웃고 울고 그러네. 제가 원래 좀 철이 없고 그래서 그런 걸 거예요. 형님, 제가 이 말은 꼭 해드리고 싶었는데요. 이제 형님도 그 무거운 짐을 좀 내려놔도 될 것 같아요. 비록 제가 철이 좀 없는 올케지만 우리가 늘 지켜드릴게요. 형님 뒤에 든든한 친정이 있다는 사실 늘 잊지 말고 당당하게 사세요. 형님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우리가 총 출동할 거라는 사실 절대 잊지 말란 말이에요. 이제는 우리가 형님을 지켜드릴게요. 라며 말을 하던 중 제가 그만 울먹이고 말았는데요. 그동안 시누이가 얼마나 고생을 했을지 마음이 아려왔으니까요. 제가 울먹이자 시어머님과 시누이 그리고 남편까지 눈물을 흘리는 바람에 온 가족이 눈물을 쏟고 말았답니다. 정말 다행이었던 건 그날 이후 시누이가 조금이나마 짐을 내려놓는 듯 했고 가끔은 우리에게 기대기도 하고 집안이 떠내려가라 웃기도 했습니다. 그 모습을 볼 때마다 어찌나 행복했는지 모른답니다. 그 뒤 시누이는 행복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 시누이가 찾아와서 임신 사실을 알리는 바람에 우리 부모님까지 초대해서 축하 파티를 했는데요. 우리 엄마가 육아용품을 잔뜩 준비해서 시누이에게 건넸고 받아들던 시누이가 펄쩍펄쩍 뛰면서 좋아하는 모습에 너무나 행복한 마음이 들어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